웬 소나기냐? 뭐 골랐어?
오늘 밤 나와
이동갈비 바베큐 축제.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주차 어디 할까요?
밑에 봐봐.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릴 비추고 있잖아.
자, 계곡 물놀이 준비됐습니까? <laughs>
망설이지 마 뚜뚜 달콤한 그 입술로 부드럽게
아이고 시원하다. 우와, 물이. 와, 우빈아, 이 물살이 너무 센데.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미끄럼틀 타러 가봅시다. 김우빈 선수 미끄럼틀 타러 출동했습니다. <laughs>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오늘 물고기 한 마리 잡을 수 있을까?
그대만 느껴요.
물고기 좀 보여?
나도 shy한 걸 말하지 않아도 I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너였으면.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 살랑 불어온 네 향기도 콩닥거리는 내 심장도 입 맞추고 싶은 밤이
백운계곡.
겁나 추워. 오지 마세요.
자, 사진 찍습니다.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함.
강원도 지나갑니다. 와, 래프팅 했나 보네. 전리길 숨담. 비가 왔다가 말았다가 왔다가.
그대 조금만 있어줘요.
상품권 지급. 우리가 오늘 걸을 길이
지금 이대로만 함께해요.
막국수나 간냉이 국수도 맛있겠네.
그대 모습을 바라볼 때면
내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아.
꿈인 것 같아. 그걸로 충분해. 늘 고마운 사랑.
오우, 울랄라.
사랑 사랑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비가 퍼붓기 시작합니다.
사랑
사랑. 너무 이상한데?
눈부신 너의 미소로
무서워.
안아주면 어린 아이가 된 것 같아.
엄마 안녕.
그만 잘 알까요?
순담계곡 스카이 전망대. 우빈아 밑에 보지마.
뚜뚜루루루 뚜뚜루두루 뚜뚜루루루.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
아, 이거 래프팅 진짜 재밌겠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여기 아예 오지도 못하겠구만.
이상해져 닮아가는 우리 둘이 너와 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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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사랑
엄마랑 같이 좀 가. 와, 먹구름이 장난 아닙니다.
어떤 말로 표현할까 고민을
와, 갑자기 왜 이래 이거. 와, 시원하다.
사랑해.
와, 바지 다 젖었다 씨. 와, 미쳤다. 이 날씨에 래프팅을 해?
상상도 할 수
비가 과하게 많이 와서 3분의 1 지점에서 유턴합니다.
또 이런 일이 다 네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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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변했어.
비가 갑자기 엄청 오니까 저렇게 됐어.
초면에 별 얘기를 다 얼마나 바보 같아 보였을까.
와, 이렇게 폭우 왔는데 래프팅 재밌겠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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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혼자 걷던 그 길도 바람에 흔들거리는 그 다리도 외롭게 보내던 주말도 이제 너와 나 너와 나 One love 이게 사랑인 거야.
출렁출렁 출렁출렁. 아이고, 끝까지 못 가서 아쉽긴 하지만 다음에 또 오는 걸로.
자꾸만 보고 싶어. 나는 fall in love.
아, 아까 전에 본 폭포 엄청 세졌네.
내게 fall in love. 웃는 네가 좋아.
오비나 끝까지 못 가서 좀 아쉽긴 하지.
다시 또 fall in love. 시간이 가도 너와 너와 너와
이 입구 도착. 식당 어디 갈까나. 그래서 유턴했어. 만두부터 등장.
이 순간에도 네가 그리워.
철원 막걸리, 물냉비네.
또 말하고 싶어. My love, one love 이게 사랑인 거야.
마마 받으십시오.
자꾸만 기다려져. 나는 fall in love.
나
내게 fall in love.
집에 갑시다. 오늘 재밌었습니까?
아니요.
최고?
아니.
왜?
그냥.
무서웠어?
응.
번개가?
응.
아, 진짜. 그래도 물놀이는 재밌었잖아.
추웠어.
추웠어?
응.
다시 나나?
아니?
따뜻할 때 어제.
따뜻할 때 올 거야? 오케이.